이삼칠 나라를 알아보아요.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또 복음을 전하, 전해지도록 축복해야 될 나라, 바로 콜롬비아예요. 어, 우리 렘넌트들은 콜롬비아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나요? 자, 콜롬비아는 바로 남아메리카에 있는 나라예요. 남아메리카 이렇게 북서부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남아메리카에서 네 번째로 큰 나라, 인구는 사천구백만 정도 되고 우리나라와 인구가 좀 비슷하지요. 네. 수도는 보고타, 이렇게, 어, 콜롬비아 가운데 있는데 이 보고타라는 도시는 엄청 높은 도시예요. 혹시 콜롬비아 생각하면 우리 친구들이 들어봤을지 모르겠는데 콜롬비아 하면 커피도 유명한 나라지요. 사실 콜롬비아는 석탄, 석유도 많이 수출하고 커피도 수출하고 꽃도 전 세계로 수출하는, 어, 수출 국가예요. 주로 농작물을 많이 재배하고 또 자, 자연 환경을 이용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농사도 많이 짓고 그러죠. 네. 자, 그런데 콜롬비아 사람들은 주로 원래 콜롬비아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많이 없어지고, 어, 백인들, 주로 스페인 쪽에서 건너온 사람들과 메스토, 메스티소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예전부터 콜롬비아 남, 남미에는 어, 스페인 나라가 많이 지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콜롬비아 사람들을 보면은, 어, 백인 같기도 하고 유럽 사람 같기도 하고 그러지요. 그리고, 어, 스페인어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어, 주로, 어, 많은 사람들이 스페인어를 공용어로 사용합니다. 자, 그런데 콜롬비아에는 이렇게 흑인들도 있어요. 왜냐면요, 옛날에 콜롬비아는, 어, 스페인이 지배하면서 농사를 많이 질 때 농사 질 사람들을 우리가, 어? 저기 많이 아프리카에서 데려오자 해갖고 아프리카 흑인 노예들을 엄청 많이 데려왔거든요. 그래서 흑인들도 옛날부터 많이 강제로 옮겨져서 살다가 지금까지 많이 남아져 있어요. 자, 그런데 콜롬비아에서 사는 지금도 있는 흑인들은 많이 차별받고 있어요. 야, 너 얼굴 왜 이렇게 까매? 너 저리 가! 하면서 막 싫어하고, 넌 가난하잖아! 하면서 막 이렇게 때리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콜롬비아의 어, 초코주라고 하는 곳에는 흑인들이 엄청 많이 살고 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많이 못 살고 힘들고 가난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콜롬비아에 있는 이런 사람들도 기도해 줘야 되겠죠? 네, 콜롬비아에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아직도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런데 콜롬비아는 주로 어떤 종교를 믿어요? 어, 팔십사 퍼센트 주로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거의 카톨릭 천주교를 믿지요. 사실 스페인이 많이 지배했기 때문에 원래 다 성당을 다니고 그랬어요. 지금도 이렇게 멋진 성당들이 많이 세워져 있거든요. 그리고 관광지로도 많이 이용당하고 있지요. 사람들이 많이 놀러 오지요. 그런데 실제로 복음을 아는 사람들은 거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거의 없대요. 주로 이렇게 그냥 놀러 다니고 종교로만 믿고 그런데요. 너무 안타깝지요. 그리고 더 심각한 것은 콜롬비아는 옛날부터 원래 가지고 있었던 종족 종교가 있어요. 우리 콜롬비아는 옛날부터 조상신을 섬깁니다 하면서 이렇게 형상을 만들고 섬겼지요. 거기다가 이렇게 카톨릭이 들어오니까 마리아를 이렇게 우상으로 섬기고 길거리 곳곳마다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 절하고 이렇게 꽃을 바치고 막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없으니까 그냥 옛날 종교, 카톨릭 종교 다 그냥 우상 만들어서 섬기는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진짜 복음이 필요한 나라지요. 그래서 이 나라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몰라요. 그리스도가 무슨 뜻이에요? 물어보면 몰라요. 그리스도가 왜 필요해요? 몰라요. 이래요. 진짜 복음이 필요한 나라지요. 그래서 그런지 콜롬비아는 엄청나게 서로 싸웠어요. 우리 정부군이다. 우리는 정부를 반대하는 군들이다 하면서 거의 오십 년 이상을 서로 죽이고 총질하고 막 때리고 그래갖고요. 최근에 야, 우리 이제 그만 싸웁시다. 우리 너무 힘듭니다. 잠깐 쉬고 있고 지금부터 지금도 여전히 곳곳에서는 총싸움이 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죽어가고 있어요. 아직도 전쟁하며 서로 싸우는 나라가 바로 이 콜롬비아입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살까요? 이 콜롬비아에 전쟁이 일어나다 보니까 야, 너 열 몇 살이야? 어, 저, 저, 저 아직 열 살인데요? 야, 너도 빨리 들어와! 하면서 막 소년병들, 여자들, 어린이들도 막 총 쥐어주고 서로 싸우게 만들어서 막 서로 죽게 만들었어요. 아주 나쁜 사람들이죠? 그쵸? 그래서 진짜 이 나라가 복음이 없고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니까 이렇게 서로 죽이고 싸우는 사단의 짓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콜롬비아 내전 서로 싸우다 보니까 일만 팔천 명이나 되는 소년, 소녀병이 동원되었고 거의 다 총 맞고 죽거나 전쟁터에서 죽거나 학대당하고 있거나 그렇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런 콜롬비아의 사정도 알고 기도해 줘야 되겠죠? 진짜 복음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데 전쟁으로 인해서 집도 잃고 먹을 것도 없어지고 엄마도 잃고 이러한 고아들, 난민들이 사백만 명이나 생겨서 지금 나라 곳곳에 숨어서 산속에서 길거리에서 지내고 있어요. 진짜 너무 불쌍하지요? 엄마 아빠가 죽었어요. 먹을 게 없어요. 막 흙 파먹고 막 거지처럼 구걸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런 아이들이 엄청 많습니다. 진짜 이런 아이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우리가 같이 기도해 줘야 되겠죠? 지금도 난민들, 또 빈민들, 그리고 막 굶어 죽는 아이들이 엄청 많아요. 특히 코로나 이후에 콜롬비아에 이렇게 먹을 게 없어서 고통당하는 아이들이 너무 많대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제는 곳곳에 흩어져 갖고 막 나쁜 짓 하고 다니고 학교도 못 다니고 그러니까 막 사람 때리고 다니고 막 그렇게 단대요. 진짜 이 아이들이 복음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콜롬비아는 진짜 무시무시한 나라인 게 뭐냐면 전 세계 최대의 마약 국가예요. 마약을 대규모로 깡패들이 농사짓고 파는 나라, 미국에 엄청 많이 몰래 팔고 전 세계에 파는 나라예요. 그래서 콜롬비아도 아, 우리 마약 파는 깡패들 못, 못 막겠어. 너무 힘들어. 그냥 너희들 알아서 살아. 이러고 있어요. 진짜 콜롬비아에 복음이 없으니까 흑암과 사단이 일어나갖고 이렇게 조직을 만들어갖고 전 세계 사람들을 완전히 죽이고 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리스도가 필요한 나라가 콜롬비아예요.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한 나라예요. 우리가 콜롬비아를 놓고 기도해 주세요. 콜롬비아에 있는 사람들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구원받고 생명을 얻어야 돼요. 그래야 사단이 떠나가고, 아, 내가 진짜 나쁜 짓을 했구나. 이제 내가 예수님 믿고 진짜 내가 남을 도우며 진짜 살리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꿈을 가져야 돼요. 그렇죠? 이거는 누가 전달할 수 있어요? 바로 우리들이 전달할 수 있죠. 콜롬비아에 그리스도가 전달되도록 기도해요.
그런데 진짜 기도해 줄 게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 콜롬비아에서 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래요 그러면요, 야, 너 왜 예수 그리스도 믿어? 믿지 마 하면서 오히려 너, 어? 우리 싫어하는 거지 하면서 막 서로 죽이고 핍박하고 그런대요. 특별히 마약을 판매하는 사람들, 또 내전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은 너무 그리스도 말해갖고 사랑을 말하고 서로 싸우지 말라고 그러잖아. 근데 우리는 싸우고 싶은데, 우리는 죽이고 싶은데, 이런 사단에 잡힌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해갖고 엄청 핍박을 하고 죽인대요. 우리가 이 나라에 정말 마음껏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줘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도록 우리 같이 기도해요. 그러나 콜롬비아에도 그리스도가 지금 조금씩 전달되고 있어요. 콜롬비아에도 오직 그리스도를 알고 전하는 렘넌트들이 일어날 거예요. 이 나라가 복음받고 살아나면 주변에 있는 많은 남미 국가들과 전 세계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나라예요. 콜롬비아에 오직 그리스도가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콜롬비아를 생각하면 하나님 그 나라에 흑암이 무너지고 그리스도가 전달되게 해주세요. 렘넌트와 교회가 살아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콜롬비아에
콜롬비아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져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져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콜롬비아에
콜롬비아에
남은 교회와
콜롬비아에 남은 교회와 남은 교회가 성도들이
성도들이 오직 그리스도만
오직 그리스도만 오직
오직 그리스도만
전하게 해주세요.
그리스도
전하게 해주세요.
전하게 해주세요.
콜롬비아에
콜롬비아에
렘넌트들이 일어나
렘넌트들이 일어나
남미와
남미와
전 세계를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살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